로마서 팔 장 삼 절부터 십일 절까지의 말씀 교독합니다. 삼 절 제가 먼저 읽습니다. 율법이 육신으로 말미암아 연약하여 할 수 없는 그것을 하나님은 하시나니 곧 죄로 말미암아 자기 아들을 죄 있는 육신의 모양으로 보내어 육신의 죄를 정하사
육신을 따르지 않고 그 영을 따라 행하는 우리에게 율법의 요구가 이루어지게 하려 하심이니라.
육신을 따르는 자는 육신의 일을, 영을 따르는 자는 영의 일을 생각하나니
육신의 생각은 사망이요 영의 생각은 생명과 평안이니라.
육신의 생각은 하나님과 원수가 되나니 이는 하나님의 법에 굴복하지 아니할 뿐 아니라 할 수도 없음이라.
육신에 있는 자들은 하나님을 기쁘시게 할 수 없느니라.
만일 너희 속에 하나님의 영이 거하시면 너희가 육신에 있지 아니하고 영에 있나니 누구든지 그리스도의 영이 없으면 그리스도의 사람이 아니라.
또 그리스도께서 너희 안에 계시면 몸은 죄로 말미암아 죽은 것이나 영은 의로 말미암아 살아있는 것이니라.
함께 읽습니다. 예수를 죽은 자 가운데서 살리신 이의 영이 너희 안에 거하시면 그리스도 예수를 죽은 자 가운데서 살리신 이가 너희 안에 거하시는 그의 영으로 말미암아 너희 죽을 몸도 살리시리라. 아멘. 로마서 열세 번째 시간, 하나님께서 해결하셨습니다. 하나님께서 해결하셨습니다 라는 제목으로 하나님의 말씀 전하겠습니다. 사람은 해결할 수 없습니다. 왜냐하면 우리는 모두 다 죄인이기 때문에 하나님의 말씀, 율법을 만족시킬 수 없습니다. 성취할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예수님을 화목제물로 보내주셨습니다. 우리의 모든 죄를 예수님이 대신 지시고 죄값을 치러주셨습니다. 십자가에서 피 흘려 죽으셔서 모든 죄의 문제를 해결해 주셨습니다. 그리고 부활하신 뒤에 승천하시면서 우리에게 성령을 보내주셨습니다. 그 성령님을 통해 모든 문제가 해결이 됐습니다. 하나님의 해결 방법은 성령님이십니다. 성령께서는 모든 것을 가르치시고 모든 진리 가운데로 인도하시며 주님 말씀을 생각나게 하십니다. 그리고 예레미야와 에스겔서에 기록된 것처럼 이제는 하나님의 말씀을 우리의 마음에 새겨주십니다. 그래서 죄 짓지 못하게 하십니다. 죄를 지으려고 하면 말씀이 떠올라요. 괴로워서 죄를 지을 수가 없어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사람들이 보지 않으면 마치 하나님이 안 계신 것처럼 죄를 지으려는 마음으로 우리가 사로잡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그래서 지난 시간에 오호라, 나는 곤고한 자로다. 나는 정말 비참한 자다. 마음으로는 하나님의 뜻을 행하고 싶은데 육신으로는 또 다른 법이 있어.
죄를 짓고 있는 나 자신을 본다. 그러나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 나를 건져주신 하나님께 감사합니다. 로마서 칠 장이 죄로 인한 갈등에 초점을 맞추고 있다면 이제 로마서 팔 장은 죄 가운데 있지만 하나님이 주시는 승리를 노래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처음 시작할 때 일 절에서 그러므로 이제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자에게는 결코 정죄함이 없다, 이렇게 시작이 됩니다. 마지막에서는 우리를 사랑하시는 이로 말미암아 우리가 넉넉히 이기느니라. 그리고 맨 끝절인 삼십구 절에 가시면 그 누구도 그 무엇도 어떤 피조물도 예수 그리스도 안에 있는 하나님의 사랑에서 우리를 끊을 수 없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시작은 우리에게 정죄함이 없다라고 시작이 되고 마지막은 하나님의 사랑에서 우리를 끊을 수 없다라고 마무리가 되는 것입니다. 우리의 구원이 너무나 확실하다. 이미 예수님이 다 이루셨기 때문에 우리는 승리의 삶을 살아간다 라는 고백입니다. 하나님은 우리를 정죄 의식과 패배 의식으로부터 해방시켜 주셨습니다. 예수님을 믿는 하나님의 자녀들도 이 부분을 조심해야 합니다. 여전히 우리에게 정죄감이 있지 않는가, 또는 패배 의식이 있지 않는지 나 자신을 돌아봐야 됩니다. 하지만 더 이상 예수님을 믿는 자에게는 정죄란 있을 수 없습니다. 왜냐하면 예수님이 모든 죄를 감당하셨고 십자가와 부활로 다 해결해 주셨기 때문입니다. 비록 우리가 때로는 넘어지기도 하고 죄를 짓기도 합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은 끊임없이 우리를 용서해 주십니다. 이 생명의 성령의 법은 믿음, 소망, 사랑을 포기하지 않습니다. 우리만 믿음, 소망, 사랑을 가지고 있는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향해 믿음, 소망, 사랑을 갖고 계십니다. 생명의 성령의 법은 믿음을 포기하지 않습니다. 비록 우리가 하나님을 떠날 때도 있고 주님의 마음을 아프게 할 때도 있지만 하나님은 우리에 대한 믿음을 내려놓지 않으십니다. 마치 우리 어린 아기들이 걸음마를 하다가 자꾸 넘어지잖아요. 또 쓰러지잖아요. 그때 부모님이 옆에서 일으켜 세워주면서 아가야 일어나, 넌 걸을 수 있어. 다시 용기를 주고 걷게 하는 것처럼 성령님이 우리 곁에서 바로 그 일을 하고 계시는 것입니다. 때로는 우리가 넘어질 때도 있지만 얘야 일어나라, 너는 걸을 수 있어, 승리의 길로 나아갈 수 있어 라고 끊임없이 우리에게 말씀하고 계시는 것입니다. 이것이 바로 성령님, 카운셀러, 그러니까 우리의 상담자가 되시고 조력자가 되시고 comforter, 위로자가 되십니다. 이게 바로 성령께서 우리와 함께 하시면서 우리를 통해 역사하시는 그 일입니다. 우리를 위로하시고 상담해 주시고 조언해 주시고 끊임없이 다시 격려해 주시고 이렇게 세워주시는 것입니다. 우리 자녀 교육을 할 때도 마찬가지입니다.
율법적으로 해라, 하지 마라, 잘하면 칭찬해주고 안 하면 혼내고 이러면요, 아이들이 하라는 건 안 하고 하지 말라는 건 합니다. 우리 키워봐서 다 알잖아요. 왜냐면 사람은 죄성이 있기 때문에 하라고 하면 하기 싫어지고 하지 말라고 하면 몰래 다 합니다. 제가 우리 아이들 어릴 때 외출했다 들어오면은 컴퓨터 이렇게 본체에다 손을 딱 얹어보거든요. 그러면 뭐 따뜻하잖아요. <laughs> 여러분, 자녀 교육을 율법적으로 하면요, 아이들이 잘 안 됩니다. 그러니까 부모 눈치만 보지 제대로 되질 않아요. 그런데 하나님의 방법대로 해야 됩니다. 그거는 동기를 부여하는 것입니다. 내면에서 할 수 있도록 계속해서 도와주는 것입니다. 그 제일 중요한 기술은 두 가지인데 칭찬과 격려입니다. 예를 들어 애가 밤늦게까지 놀기만 하고 공부는 안 하는 거예요. 그때 야, 너는 운동에 진짜 소질이 있나 보다. 근데 운동하면서 공부까지 잘하면 얼마나 좋겠어. 이렇게 계속 잘하는 거를 칭찬해주고 격려해주면 신바람이 납니다. 내가 뭔가 굉장히 잘하는 것 같아요. 그래서 신바람 나게 잘할 수 있거든요. 이게 바로 성령님이 우리에게 하시는 방법입니다. 끊임없이 우리에게 칭찬과 격려를 해주세요. 화목한 가정을 잘 보십시오. 특징이 있습니다. 칭찬과 격려가 계속됩니다. 남편은 아내를, 아내는 남편을, 또 부모는 자녀를 끊임없이 칭찬하고 격려해 줍니다. 그러니까 화목한 가정이 되는 것이죠. 아이고, 그 인간은 나한테 전혀 칭찬도 안 하고 격려도 안 하는데, 이런 말씀하지 마시고 내가 먼저 하는 사람이 돼야 됩니다. 항상 말씀은 나에게 적용하셔야 됩니다. 내 안에 성령님이 계시잖아요. 예수 믿는 사람에게 가장 큰 복은 성령님이 내 안에 계시다는 것입니다. 이 성령님이 내주하는 사람, 성령님을 모시고 사는 사람에게는 세 가지 특징이 있어요. 첫째, 육신을 따르지 않고 성령을 따라 삽니다. 둘째, 육신에 속한 생각을 하지 않고 성령에 속한 생각을 합니다. 셋째, 그래서 두려워하지 않고 담대하게 살아갑니다. 성령께서 우리 안에서 끊임없이 말씀하세요. 너는 패배자가 아니야. 너는 승리자야. 너는 하나님의 자녀야. 하나님의 상속자야. 라고 우리 안에서 성령님이 끊임없이 말씀하십니다. 세상이 나에게 뭐라고 말하건, 사람들이 나에게 어떤 눈빛을 주고 나를 대하건 간에 관계없이 성령님이 우리 안에서 끊임없이 말씀하십니다. 너는 하나님의 자녀야. 하나님의 상속자야. 라고 말씀하세요. 입양했다라고 말씀하십니다. 오늘날의 입양의 개념과 로마서가 기록될 당시의 입양의 개념은 다릅니다.
로마 시대에 입양을 했다라는 것은 나의 이름, 아버지의 이름을 그에게 물려줘서 영원히 보존하게 하고 뿐 아니라 아버지가 갖고 있는 유산까지 상속해 줍니다. 곧 정상적인 과정을 통해 낳은 친아들과 전혀 차별이 없습니다. 조금도 열등하지 않아요. 동일한 아들, 입양아가 되는 것입니다. 바로 사도 바울이 하나님께서 우리를 입양하셨습니다라는 얘기는 로마 시대에 입양하는 그 개념을 갖고 이야기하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입양된 그 사람은 어려서부터 가정교사가 붙어가지고 당신은 이 입양한 아버지의 이름을 영원히 존속시킬 사람입니다. 그리고 그 아버지가 갖고 있는 엄청난 재산을 유산으로 받게 될 것입니다. 당신은 상속자입니다. 끊임없이 교육시킵니다. 그래서 입양아는, 양자는 친아들과 전혀 차별됨이 없이, 열등함이 없이 나는 우리 아버지의 사랑을 받는 사람이고, 그리고 아버지의 품위를 지켜서 이 세상의 사람들에게 이 가문의 영광을 나타낼 사람이다, 이렇게 속으로 생각하는 것입니다. 곧 하나님께서 우리를 하나님의 아들, 하나님의 딸로 입양하셨다라는 것은 하나님의 친자녀로 삼아주셨다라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하나님의 사랑을 받는 자녀답게, 그리고 하나님 나라를 상속한 상속자답게 살아가는 것, 그것이 바로 우리의 삶인 것입니다. 그러므로 두려움이 없지요. 하나님이 우리의 아버지, 아빠가 되시기 때문입니다. 예수님 시대에 누구도 하나님을 아빠라고 부르지 않았습니다. 아니, 하나님의 이름을 감히 부르지 못했습니다. 그래서 성경을 읽을 때에 하나님의 이름이 나오면 멈췄다가 갑니다. 그 거룩한 이름을 인간이 부를 수 없기 때문이죠. 그래서 아도나이, 주님이라고 대신 부르거나 아니면 아예 부르지 않았습니다. 근데 예수님은 파격적인 호칭으로 하나님을 부르십니다. 아바, 이건 아람어로 아빠라는 겁니다. 예수님 당시에 일반적으로 썼던 말이 아람어인데 아바, 아빠라는 것입니다. 하나님 아빠, 우리의 아버지. 바로 어린아이가 아빠를 부르는 것처럼 하나님을 매우 친근하게 부르는 것이죠. 이런 사람에게 어떤 두려움이 있겠습니까? 오직 담대하게 하나님 아버지와 동행하는 삶만이 있는 것입니다. 로마서 팔 장 삼십팔 절과 삼십구 절입니다. 시작.
나는 확신합니다. 죽음도 삶도 천사들도 권세자들도 현재일도 장래일도 능력도 높음도 깊음도 그 밖에 어떤 피조물도 우리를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안에 있는 하나님의 사랑에서 끊을 수 없습니다.
그 어떤 것도, 그 누구도 하나님의 사랑에서 우리를 끊을 수 없습니다. 예수님을 믿는다라는 것은 이 말씀을 확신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나를 붙들고 계시다라는 것입니다. 내가 주님을 붙드는 게 아니라 하나님이 내 삶을 붙들고 계시는 것입니다. 그리고 성령님이 내 안에 계시죠.
다시 한번요. 예수님을 믿는 나에게 성령님이 계시죠? 성령님이 아니면 여러분 예수님 못 믿습니다. 고린도전서 십이 장 삼 절에 기록되어 있어요. 성령이 아니고는 예수님을 주님이라고 고백할 수 없습니다. 그리고 오늘 로마서 팔 장을 읽어보시면 그리스도의 영이 없으면 그리스도의 사람이 아닙니다. 예수님을 믿는 참 신자, 성도라는 것은 그 안에 하나님의 영이 계시다라는 것입니다. 근데 오늘 찬양할 때 난 예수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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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충만하네. 예? 성령으로 충만한 거 아니에요? 예수님으로 충만해요? 다 됩니다. 오늘 팔 장을 읽어보시다 보면 하나님의 영이라고 했다가 그리스도의 영이라고 했다가 그리스도, 이렇게 동일하게 표현이 되죠. 삼위일체 하나님은 언제 어디서나 함께 계십니다. 이게 인간이 이해할 수 없는 하나님의 공동체적 실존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하나님이 내 마음에 계십니다. 하나님의 영이 계십니다. 그리스도의 영이 계십니다. 그리스도께서 계십니다. 다 같은 말입니다. 예수님이 우리를 위해 십자가에 죽으시고 부활 승천하신 뒤에는 지금 육신의 몸이 우리와 함께하지 않습니다. 근데 영으로 우리와 함께 하시죠. 그래서 예수의 영, 그리스도의 영, 성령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난 예수로 충만하다, 성령으로 충만하다, 같은 말입니다. 이 성령으로 충만한 사람에게 성령의 역사가 나타납니다. 우리가 비록 잘못할 때가 있어도 성령께서는 우리를 정죄하지 않으십니다. 오히려 우리를 위해 말할 수 없는 탄식으로 친히 간구해 주십니다. 우리가 뭘 기도해야 될지 어떻게 기도할지 모르잖아요. 성령께서 말할 수 없는 탄식으로 특별히 우리의 기도를 도와주세요. 마땅히 어떤 기도를 해야 될지 모를 때에 성령께서 우리를 위해 간구해 주십니다. 그리고 우리의 연약함을 도와주십니다. 이분이 성령님이에요. 우리를 정죄하지 않으십니다. 우리를 승리를 향해 돌아가, 승리를 향해 걸어갈 수 있도록 계속해서 도와주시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우리에게 새로운 생각을 주시고 새로운 행동을 할 수 있게 해주시고 그리고 새로운 신분을 주셨습니다. 인간은 내면으로부터 변화가 일어납니다. 그래서 우리가 교육을, 성경 교육을 할 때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의 내면의 변화가 일어날 수 있도록 해야 되는데 이건 사람이 못합니다. 오직 성령께서만 하실 수 있습니다. 그래서 교육은 기도부터 시작하는 것입니다. 우리의 기도를 들으시고 성령께서 역사하기 시작하십니다. 우리 성격대로 하면은 빨리 됐으면 좋겠는데 하나님의 때에 하나님의 방법으로 합니다. 신앙생활은 절대로 조급해하면 안 됩니다. 서두르면 일을 그르치게 됩니다. 사람을 놓치게 됩니다. 내 성질 죽여야 됩니다.
성령의 인도하심을 따라 끊임없이 참고 기다려야 합니다. 성령께서는 우리 안에 일단 생각을 넣어주십니다. 하나님이 우리를 변화시키시는 방법은 새로운 생각을 넣어주시는 것입니다. 너희 안에서 행하시는 이는 하나님이시니 자기의 기쁘신 뜻을 위하여 너희로 소원을 두고 행하게 하십니다. 우리에게 먼저 생각을 주시고 그 새로운 생각을 따라 행동을 하게 하시며 그 행동을 통해서 우리의 삶을 변화시켜 주십니다. 생각이라는 것이 무섭습니다. 내가 어떤 생각을 하느냐에 따라 우리가 행동이 달라지게 됩니다. 그 행동에 따라 우리의 미래의 운명이 달라지게 됩니다. 육신에 속한 생각을 하게 되면 영은 이미 죽은 것입니다. 성령에 속한 생각을 하면 거기에는 생명과 평안함이 있습니다. 성령의 역사가 있는 곳에는 늘 살아나는 역사가 있습니다. 그리고 참된 평화가 있습니다. 성령의 생각을 거스르는데 평안함이 있습니까? 제가 예배에 대한 예를, 우리가 이제 제일 중요한 것이 예배이기 때문에 그렇죠. 예를 들어 주일 예배를 빠지고 어디 놀러 갔어요. 마음에 평안합니까? 불안해요. 오늘 이러다 사고 나는 거 아니야? 넘어지는 거 아니야? 막 이 불안함이 괜히 몰려오는 거예요. 여러분, 하나님의 뜻을 거스르면 절대로 평안이 없습니다. 이게 지금 오늘 기록된 하나님의 말씀이에요. 육신의 생각은 사망이에요. 성령의 생각은 생명과 평안입니다. 그리스도인이 참된 평안을 누리고 싶습니까? 내가 얼마나 성령의 생각을 따라가고 있느냐, 내가 얼마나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일을 하고 있느냐, 여기에 따라서 우리의 평안이 달라지게 되는 것입니다. 이건 정직하게 하나님 앞에서 내가 경험하는 것입니다. 참된 평안을 누리고 싶다면 성령의 생각을 따라야 합니다. 하나님께서는 먼저 우리의 생각을 바꿔주시기 때문입니다. 신앙생활 단순합니다. 육신의 생각이 들어오면 잘라버리고 성령의 생각이 들어오면 순종하면 됩니다. 옆 사람 축복해 주시기 바랍니다. 신앙생활 단순하게 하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영으로 몸의 행실을 죽이면 산다라고 돼 있죠. 육신대로 살면 죽습니다. 근데 영, 이 영은 성령입니다. 프뉴마라는 헬라어예요. 성령으로 몸의 행실을 죽이면 살아나는 역사가 나타나게 됩니다. 어떻게 성령으로 몸의 행실을 죽일 수 있습니까?
성령이 주시는 생각을 따라가면 됩니다. 모든 것이 생각에 달려 있습니다. 죽여야 합니다. 다른 어떤 표현도 여기 적절한 게 없습니다. 성령의 생각으로, 성령으로, 성령의 능력으로, 성령께, 성령께서 주시는 권능으로 몸의 행실을 죽이면 살아나는 역사가 우리의 삶에 일어나게 됩니다. 하나님 우리 끊임없이 말씀하세요. 하나님의 해결 방법은 성령입니다. 성령님을 모시고 사는 사람에게는 세 가지 특징이 있어요. 첫째는 육신을 따르지 않고 성령을 따라 삽니다. 로마서 팔 장 사 절입니다. 시작.
그것은 육신을 따라 살지 않고 성령을 따라 사는 우리가 율법이 요구하는 바를 이루게 하시려는 것입니다.
다시 한번 시작.
그것은 육신을 따라 살지 않고 성령을 따라 사는 우리가 율법이 요구하는 바를 이루게 하시려는 것입니다.
육신을 따라 산다는 것은 쾌락과 즐거움, 소유와 명예, 걱정과 두려움, 이런 것에 사로잡혀 있는 것입니다. 예를 들면 쾌락과 즐거움이 삶의 가장 중요한 목적이 enjoy, 요즘 젊은이들이 많이 하는 거죠. enjoy 하면서 살아야 된다고. 그래서 먹고 살 것도 별로 없는데 비싼 외제차 사가지고 쩔쩔매면서 산다라든지 뭐 이런 것이죠. 쾌락과 즐거움, 소유와 명예, 육신의 정욕, 안목의 정욕, 이생의 자랑, 남들이 나를 어떻게 보는가, 이런 데 초점을 맞추고 있으면 집착과 중독이 여기서 다 나옵니다. 하나님이 주시는 참된 평안과 경제적인 자유, 영적인 자유, 정신적, 정서적 자유, 육체적 자유는 찾을 수 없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가 참된 자유를 누리기를 원하십니다. 걱정과 두려움, 염려와 불안, 이것도 역시 육신을 따라 사는 것입니다. 그런데 생명의 성령의 법이 우리를 지배하기 시작하면 그렇게 집착했던 욕망이 아무것도 아니라는 것을 깨닫게 됩니다. 그래서 먼저 하나님 나라와 하나님의 의를 구하고 나머지 모든 것들은 차순위로 갑니다. 예수 믿으면 욕망이 없어집니까? 욕심이 사라지나요? 여러분 도사입니까? 신선은 혹시 그럴지 모르겠습니다만 저는 예수님 믿고 그렇지 않던데요. 내 안에 욕망이 그대로 있습니다. 욕심도 그대로 있어요. 세상 저도 똑같이 살아갑니다. 세상 사는 건, 걱정과 근심이 다가올 때가 있습니다. 그러나 절대로 우리의 영혼을 뒤흔들지 못합니다. 왜냐하면 생명의 성령의 법이 우리를 다스리고 있기 때문입니다. 죄와 사망의 법에서 우리를 해방시켰기 때문입니다. 그것이 절대로 우리의 존재를 뒤흔들 수 없습니다. 우리에게 놀라운 경험이 찾아오게 됩니다. 영혼의 자유함이 우리에게 있게 됩니다. 우리가 세상을 다스릴 수 있게 됩니다. 시간, 물질, 건강, 인간관계, 우리의 모든 삶을 다스릴 수 있는 능력이 우리에게 주어지게 됩니다. 하나님이 하나님의 형상대로 사람을 만드신 뒤에 우리에게 복을 주시면서 만물을 다스리라고 말씀하셨습니다. 히브리어로 라다합니다. 관리하라는 겁니다. 물질에 끌려가지 마십시오.
사람들에게 얽매이지 마십시오. 그 어떤 것에도 집착하지 마십시오. 먼저 하나님 나라와 하나님의 의를 누리며 마음껏 영적인 자유를 주 안에서 누리시기 바랍니다. 생명의 성령의 법이 우리를 율법의 정신대로 살게 해주십니다. 그러니까 율법을 성취한다는 것은 우리가 완전해진다는 것이 아닙니다. 율법의 정신대로 살게 한다는 것입니다. 율법의 정신은 사랑입니다. 사랑하면 율법을 완성한 것입니다. 하나님을 사랑하는 마음이 우리 안에 생깁니다. 전에는 이기적이었는데 이제는 어떻게 하면 이웃을 섬길 수 있을까, 그런 마음이 일어납니다. 그 뜻대로 살고 싶어집니다. 내가 하는 게 아니라 내 안에 계신 성령님께서 사랑의 마음을 주시면서 율법을 성취하게 하시는 것입니다. 바로 하나님께서 해결해 주신 것입니다. 두 번째는 육신에 속한 생각을 하지 않고 성령에 속한 생각을 합니다. 로마서 팔 장 오 절과 육 절입니다. 시작.
육신을 따라 사는 사람은 육신에 속한 것을 생각하나 성령을 따라 사는 사람은 성령에 속한 것을 생각합니다. 육신에 속한 생각은 죽음입니다. 그러나 성령에 속한 생각은 생명과 평화입니다.
생각에 따라서 결과가 달라집니다. 처음에는 단순하게 그냥 생각합니다. 그런데 점점 더 생각에 깊이 빠지다 보면 이 생각에서 헤어나올 수 없는 지경에까지 이르게 됩니다. 그래서 나쁜 생각이 들어오고 마귀적인 생각이냐 세속적인 생각이 들어올 때 빨리 초장에 끊어버려야 됩니다. 생각을 다스리는 것이 신앙생활입니다. 몸의 행실, 악한 생각은 죽여버리고 선한 생각을 적극적으로 추구해야 합니다. 이때 우리의 삶에 균형 잡힌 건강이 주어지게 되는 것입니다. 성령의 지배를 받는 사람들의 사고방식은 생명과 평안을 수반하게 됩니다. 그래서 성령의 사람은 자기 생각이 없습니다. 그리스도가 내 생각의 전부입니다. 하나님의 뜻이 나의 뜻이 되는 것입니다. 우리의 기도는 끊임없이 여기에 초점을 맞춰야 됩니다. 내 뜻대로 마시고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지기를 원합니다. 주님, 제가 원하는 건 이거예요. 네, 하나님, 제 뜻 말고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지기를 원합니다. 지금은 제가 괴롭고 내 하고 싶은 대로 못해서 아쉽기도 하고 하나님 앞에 서운한 마음도 들지만 저는 제 뜻이 아니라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지기를 원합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은 예수님의 생명을 내어주실 정도로 우리를 사랑하시는 분이에요. 우리에게 가장 좋은 것을 주기를 원하시는 분입니다. 하나님은 모든 것을 합력해 선을 이루어 주십니다. 우리는 아주 짧아요.
얕아요. 그래서 당장 우리에게 원하는 것들이 있지만 이게 우리에게 가장 좋은 게 아닙니다. 그러므로 주님, 제 생각과 다르지만 제 생각을 내려놓겠습니다. 하나님의 생각을 따르기를 원합니다. 이렇게 성령에 속한 생각을 하게 되면 이 안에 진정 생명의 역사가 나타나게 됩니다. 그리고 참된 평안이 우리의 삶을 다스리게 되는 것입니다. 우리는 예수님께 사랑의 빚을 졌습니다. 예수님이 우리가 연약할 때, 죄인 되었을 때, 하나님의 원수 되었을 때 먼저 우리를 위해 생명을 내어주셨습니다. 우리는 육신에게는 빚진 게 없습니다. 그러므로 육신대로 행할 사람이 아닙니다. 오직 사랑의 빚, 예수님께 진 빚을 갚는 것이 우리의 삶입니다. 그러므로 성령님이 바라고 지시하는 바에 따라서 살아야 합니다. 육신대로 살면 반드시 죽습니다. 예수 믿지 않는 사람들만 죽는 게 아닙니다. 오늘 로마서가 예수님 안 믿는 사람에게 쓴 책입니까? 예수님 믿는 사람에게 쓴 책입니까? 바로 우리 예수 믿는 사람도 육신대로 살면 죽습니다. 하지만 성령으로 몸의 행실을 죽이면 반드시 살아나는 역사가 있게 되는 것입니다. 셋째, 두려워하지 않고 담대하게 살아갑니다. 로마서 팔 장 십오 절입니다. 시작.
여러분은 또다시 두려움에 빠뜨리는 종살이의 영을 받은 것이 아니라 자녀로 삼으시는 영을 받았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그 영으로 하나님을 아빠, 아버지라고 부릅니다.
아빠라고 부를 때 그 아빠는 자녀들에게 모든 것을 공급해 줍니다. 보호해 주고 영원히 책임지십니다. 그분이 바로 우리 아빠, 아버지입니다. 창조와 역사의 주님을 우리가 아빠라고 부를 수 있게 된 것입니다. 사실 우리 남자분들은 아빠라고 혹시 불러보셨나요? 저는 한 번도 저희 아버지를 아빠라고 불러본 적이 없습니다. 좀 닭살 돋고 그렇잖아요. <laughs> 좀 어딘가 좀 그렇잖아요. 근데 제가 하나님은 아빠라고 부릅니다. 하나님께서 끝까지 우리를 사랑하시고 책임져 주십니다. 오늘 말씀 정리합니다. 하나님이 모든 문제를 해결하셨습니다. 하나님의 해결 방법은 성령님이십니다. 성령님을 모시고 사는 사람에게는 세 가지 특징이 있습니다. 육신을 따르지 않고 성령을 따라 살아갑니다. 육신에 속한 생각을 하지 않고 성령에 속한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두려워하지 않고 담대하게 살아갑니다. 성령의 충만함을 받아 세상을 넉넉히 이기는 승리의 삶을 사시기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이 시간 반주에 맞춰서 함께 합심 기도합니다. 말씀을 기억하면서 하나님 앞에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모든 문제를 해결해 주시니 감사합니다. 저희들에게 성령님을 보내주셔서 성령님을 모시고 살아갈 수 있게 해주시니 감사합니다. 저희들 육신을 따르지 않고 성령님을 따르기를 원합니다. 육신에 속한 생각을 하지 않고 성령에 속한 생각을 하기를 원합니다. 두려워하지 않고 하나님의 자녀답게 담대하게 살아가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도와주시옵소서. 성령의 충만함을 주셔서 우리를 사랑하시는 하나님으로 말미암아 넉넉히 승리하는 저희들 되게 해 주시옵소서. 주님 감사합니다. 찬양합니다. 감사드리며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